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월요일 아침 아홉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아, 모닝 유산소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꾸준히 해보려고, 물론 저번 주에 한 번밖에 안 했지만 습관을 들이려고 오늘도 일어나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여덟 시 반에 일어나서 갈라 했는데 여덟 시 반에 깼다가 한 삼십 분 또 잠들어 버렸어요. 너무 피곤하다. 비가 이렇게 내리는데 이제 봄이 진짜 오는 것 같아요. 엄청 따뜻해서 좋네요. 봄이 다가오는 것 같아갖고 한 주 화이팅해서 갑시다. 운동 마치고 근처에서 일하는 친구랑 커피 한 잔 마셨습니다.
뭐 찍고 있는 거야, 근데? 브이로그.
어? 뚜루는 말이 참 많아요.
음, 나만 먹는다고?
종종 방 정리를 합니다. 리프레시를 위해서.
어허, 야.
당근마켓에 올리겠습니다.
왜 또 심술 부리지?
오전에 헬스장 가서 런닝 좀 하고 이제 계속 일을 했어요. 오늘 편집도 하고 이런저런 작업을 하다가 제가 지금 차를 탄 지 십만 이제 넘었거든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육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전체적으로 점검을 한번 받아보려고 카센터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와는 또 정말 추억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십만이나 탈 정도로 좀 빠르게 십만을 채우긴 했는데 이것저것 촬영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다 보니까 어쨌든 첫 차다 보니까 엄청 추억이 많은 차예요. 그래서 이름도 코붕이라고 <laughs> 지어졌는데 옆 동네에서 친구가 차량 정비를 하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쪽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오백 미터 앞 마북 아이씨에서 방면 우회전입니다.
참 어떻게 생각해보면 제 주변에는 좀 진짜 대단한 친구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어서 이백구십 미터 앞 덕화터널 진입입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그래서 항상 감사하고 그 친구들과 이렇게 또 계속 오랫동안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음에 네, 항상 감사한 마음입니다. 오늘도 가서 한번 차 잘 점검 받아보고 고칠 거 고치고 그러고 이제 돌아와서 또 할 일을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미터 앞 마북 아이씨에서 동백
가보시죠. 도착해서 차 주차하고 친구가 잠깐 기다리라 해가지고 커피 하나 사다 줄 겸 네, 갖고 있습니다. 이쪽 동네에 거의 안 와봐서 뭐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 저 앞에 카페 하나 보인다.
친절 그리고 만족도 친구가 가장 높더라고요. 모르는 거 잘 설명해주는 항상 고마운 상현이.
저는 하이웨어만 이용하는데 이곳은 친구가 운영해서가 아니고 진짜 머리를 잘 자릅니다.
브이로그 Narration 작업 중입니다. 좀 귀찮긴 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취미인 축구입니다.
이날은 친구들과 글램핑을 가기로 했습니다. 모임 시간에 출발을 하네요. 무난하게 삼겹살이랑 목살을 사갔습니다.
술, 맥주 스물네 캔? 스물네 캔이 너무 많다. <laughs> 위스키 뭐가 맛있지?
나 아는 게 없어가지고.
와, 블랙타이거 새우튀김도 있네.
그러네?
어, 두 배야 거의.
친구들이랑 여행 가기 전에 모여서 장 보는 것도 참 설레고 즐거운 것 같아요.
어?
근처 마트에서 부족한 것도 사고 동훈이가 또 등장했습니다.
동훈아, 잘 지냈어?
누나 완주도 한번 안아줘.
왜 이렇게 이렇게 왜 이렇게 시커매졌냐?
예.
많이 타세요? 너, 너 회 썰어줄 수 있어?
너 불렀어.
이건 설거지만 하면 돼.
야, 부대찌개 키트 샀어.
아,
부대찌개 키트.
아 키트?
출발 전에 맥도날드에서 커피 한 잔 사려 했는데 이벤트가 있어서 해봤습니다.
꽝 아니야, 오등이야, 오등. 그게 호텔에서 데려다 주고.
얼굴 좀 그만 들이밀어, 이씨. 그래, 날씨가 아예 맑지 않으면 비 오는 게 나아.
맞아.
야, 인천 인, 인천 아 인천대교 있냐 저거? 멀리 멀리.
숙소 가기 전에 회를 사려고 오이도에 들렸습니다.
십만 원에 맞추면 되지 않을까?
그 정도 괜, 응,
어, 그 정도. 그 조개, 조개랑.
십만 원에 십만 원에 맞추면.
조개 이거랑 야, 이거 오늘 동훈이 틀렸으면 존나 하루 종일 놀리자 이러려고 <laughs> 한번 물어봤거든?
그건 아니요.
맞대.
대부도에 위치한 글램포레스트라는 곳입니다. 내부 시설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빨리빨리 하라고.
아이.
어, 히터 트니까 엄청 따뜻하네.
화장실 되게 좋다.
그러니까. 따라 따라라라라라.
이것도 넣어놔야 돼.
이제 안 나와도 될 것 같아.
야, 지금 깔아?
아, 있지.
아우, 스키다시들 다 해놨네.
일 차는 가볍게 회로 시작했습니다.
나 씨발 바닷물 욕했네.
욕하지 마, 이동훈.
욕했냐 내가?
너 누가 너한테 욕하면 좋아, 안 좋아? 어?
좋아.
좋아?
하는 게 낫겠지요. 넓은 데다가.
이동훈 시끄러워.
미안해.
어, 컵 두 개밖에 없어. 아, 저기 두 개 있고. 밑에 있나?
컵 다 달라면 되지 여기.
비가 와서 운치 있고 좋더라고요.
수전을 완전 차에.
우리 설거지 할 사람 필요해.
자, 오늘 재밌게 놀아봅시다.
일어나니까 옆에 사람이 바뀌었어.
저는 위스키를 가장 좋아하는데 그린라벨이 꽤 괜찮더라고요.
내가 또 술을 같이 먹느라고 내 먹물을 까먹었네.
응.
왜?
그건 못 돌아온대.
사운드를 못 쓰겠다.
아예 인간의 그거로 돌아가.
아, 아 건드리면
뇌에 이미 문제가 생기는 거래 한 번에.
절대 절대 하지 말아야겠다.
그러니까
낭낭하게 매운탕까지 조져주고 비도 오고 할 게 딱히 없으니 바로 고기 먹을 준비를 했네요. 친구들이 고프로를 잘 가지고 놀더라고요. 뿌듯했습니다. 고프로 담당자님들 보고 계신가요?
근데 그거 지금 불 떼어서 굳이 안 닫아도 될걸?
아, 그럴 것 같아.
어우, 높네요.
그거는 불이 거의 꺼질 때쯤 그거.
아,
이거 근데 타.
그러니까 다 타고 있어. 아, 또 탄맛이야?
캠핑이나 글램핑 다니면서 고기만 먹기 아쉬워 요즘에는 이런저런 재료들도 사보는데 이런 것들이 참 좋은 경험이 되는 것 같아요. 항상.
오, 저렇게도 하는구나 아예.
동훈 청양고추는? 이야, 이동훈.
뭔데?
아, 뭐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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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잘 차렸네.
먼저 이거 하나만 남겨두자.
동훈이가 요리를 하는 친구라서 그런지 야무지게 잘해주더라고요.
어, 김치하고 볶아 먹자.
먹자 먹자.
그러면 가리고 올리자.
브이로그를 틈틈이 남기기 위해서는 부지런히 움직여야 합니다.
이렇게 위에 막 걸어놓을
오우, 야, 잘 굽긴 했다.
오, 훈연 훈연 지린다.
오, 뭐야?
자, 아우 추워. 그냥 다 넣어도 될 듯? 이 정도면?
이탈리아.
콩어산 보여줘.
어, 그거.
아, 너 해고.
진짜 그거 산다.
그러니까 사장급들은 말레이인이어야 돼. 시작한다.
아, 애들 애들 왜 이렇게 잘하냐?
하나, 후! 하나, 둘, 셋.
어, 존나 긴장돼. 야, 왜 이렇게 많아졌냐 근데?
이게 또 모이면 설거지나 치우기 내기빵을 안 할 수가 없네요.
이거 완전 곽투 감성이네. 나오는 게.
텐텐 조졌습니다.
어, 씨발.
아니 이거 아까 왜, 왜 네 마리가 된 거야?
오! 와, 씨발, 좆됐다.
어, 잘했다. 씨.
좆됐다.
후, 첫번 잘했어.
아, 씨부랄.
패배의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족같아.
음.
이 새끼 한 번에 몰아주기 했다 좆될 뻔했네.
양주 나 다 먹어.
좆될 뻔했어.
왜?
몰아주게 할라 했어?
아, 이번 아, 이 새끼 원래 처음에 한 번에 한 명이 다 하길래.
맞네.
아, 솔직히 나는 내가 안 해본 게임이 나왔어. 하나 빼고.
아, 진짜?
어, 뭔, 뭐, 뭔가 했어. 당황했어, 나. 또 해봐가지고 나 안 걸릴 것 같아.
아니 나는 완주가 너무 바로 하자고 자신만만한 거에 비해서 너무 못하길래.
나도.
아, 근데 완주랑 일 점 차였다고.
어디서 말아먹었어? 뚜껑 때리는 거?
아, 까비. 나 뒤질 뻔했어.
아, 나 완전 일 등이었는데.
다같이 소화시킬 겸 근처 바다 구경에 갔습니다.
뭐야? 보이지가 않네.
캐나다 캐나다.
잘 먹을게 동훈.
아야.
걔 꼴찌는 자리도 저기 앉고 딸기 씻으러 가야 돼.
아 진짜?
어.
레전드네.
근데 꼴찌만 안 하면 되네.
어.
본격적으로 시작된 내기. 진 사람은 추운 자리에 앉기로 했네요.
어 씨발 나 됐다.
오케이!
와, 동훈이 꼴찌네.
오케이!
아,
존나 못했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꼴찌는 아니다.
어, 나도 아닌 것 같아.
오케이.
야, 오십오 뭐냐?
씨발 나 꼴찌야?
어, 민성이 일 등.
오케이.
이노 꼴찌.
아니 내 거 왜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막 섞여서 나와.
아니 존나 일장 쭉 나오네.
그니까 씨발 이거 존나 운빨이네.
성현 나와라.
야, 여기 근데 편해?
저기네 씨발.
야, 저기 하고 싶어?
너가
야, 이 자리 좋다.
어, 좋은데?
아, 거기 너무 좋았는데.
아,
아, 게임 괜히 했어 씨발. 그냥 그치?
아니, 그러면 한 번 한 번 더 하자. 나중에 좀 이따가 어, 자리 체인지 한번 하자.
어, 좀 먹다가 자리 체인지 빵.
아, 이를 거기 냅두고.
야,
존나 못되긴 했다. 우리 여기 땡기면 솔직히 다 들어갈 수 있는데.
그냥 바뀌어 여기.
몇 바퀴 돌 거야?
두 바퀴만 돌자.
이번에는 라이어 게임을 했습니다.
들어보자고 얘기를 더 해보자고.
알았어 알았어. 어 그치, 너가 나중에 맞춰야 되니까 이거 한번 얘기를 해보자.
왜 하루 한 번씩 써?
어?
오전이야 오후야?
왜, 왜 질문하지?
꼭 한 번만 써?
들어올 필요가 없을 것 같아 이, 이번에는.
야, 갑시다. 하나, 둘, 셋.
맞춰봐.
맞춰봐.
너 아니지 근데. 아, 너 얘기 뭐?
너 뭐야? 가보니까.
나 수건. 어? 어? 그러니까.
누구야? 너야?
인우야?
얘다 얘다.
나 아니야.
아니야?
나 아니야.
나 아닌데?
나 아니야.
얘 아니야.
너야?
너야.
얘다.
아니야, 나, 마- 나 아니야.
너 뭔데?
나 맞아.
뭔데?
같은 거야.
확인해?
수건.
어? 너 뭐야?
너 수건.
나도 수건인데?
어? 어?
어? 뭐야?
다 수건이야?
난 면도기.
아, 너 뭐라 했지?
어? 샵에 있다고.
아, 샵에.
아 그래 너가 너 여기서.
아, 이 새끼야!
병신 아니야?
아.
아니, 주인마다 왜 다르다는 얘기를.
아, 느낌이 다르잖아, 향이.
아, 그렇긴 하지.
아, 관심을 다 가져갔어.
아, 그러니까 너무 어그로 끌었어. 내가 너무 꼰다고 생각해서.
그러니까 아,
사실 그러니까 쟤도 애매해.
고마워.
너 근데 뭔 느낌, 내 얘기 들었어, 어땠는데?
얘다. 다 면도기인 줄 알았어. 다 맞았어. 다 맞았어.
맞았네? 추워, 추워.
어 뭐야?
언제 찍고 있을게?
쉐기. 내 친구네.
족같긴 하네요.
아, 키면 자동으로 녹화돼? 그거죠. 찌삐찌삐
야식으로 라면까지 진짜 야무졌습니다. 철권 가져왔어도 존나 했을 것 같은데.
어?
철권.
그거 하느라고 씨발 라이 게임을 몰랐지. <laughs>
동훈아, 너 먼저 샤워해.
어, 이렇게 뽀송뽀송하네.
너 먼저 해.
아! 아우, 야, 뭐야?
아침에 동훈이가 똥을 싸놨는데 냄새가 진짜 지리더라고요.
야, 진짜 좀 썩은 내 난다.
그러니까.
아, 야, 문 열어, 씨. 아, 씨. 어, 챙겨, 챙겨. 야, 그 카톡에 내가 올린 거 봐봐, 뭐 먹었지?
아, 카톡에 올렸어?
음.
근처에 국밥집이 있어서 해장할 겸 방문했습니다.
돈가스는 그렇게 안 좋. 난 생각이 안 나. 희한하다. 그래?
동, 그, 그거 아니야? 동족 그거?
아, 동족 한번.
이 집 진짜 실하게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존맛.
아저씨, 조, 조용히 있어, 시끄러워.
아, 아, 그 젊은 애끼리 놀러 온 것 같은데.
음. 아이! 근데 여기 노을질 때 진짜 예쁨.
탄도항 근처에 카페를 하는 친구가 있어서 그 카페를 방문했습니다. 앞에 바다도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
나 진짜 이해 안 되는 게 우리나라 왜 에그 베네딕이 왜 이렇게 비싸?
동훈이 어떻게든 까내려야 돼.
만두피 같잖아.
친구랑 대화하느라 많이 찍지는 못했네요. 다시 미국과 캐나다로 돌아가는 완주 동훈이. 친구들의 앞날을 응원하며 돌아오면 또 놀러갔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집 와서 밀린 일 처리를 하고 재활운동 받으러 갈 겸 잠시 외출했습니다.
어, 너무 피곤하다. 여행 갔다 와서. 어우, 추워.
피곤하기는 했지만 재활 받고 와서 저녁 운동도 하러 다녀왔습니다.
진짜?
이날은 눈이 참 많이 내리더라고요.
이 적막함 사이에 피어오르는 소리가 한 발씩 앞으로 내딛다 보면
라울이 Narration 작업을 부탁해서 집에서 녹음을 했습니다.
우리는 결국 새로운 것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종종 Narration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일 많이 주시면 좋겠습니다, 주님들.
음, 어떡하지 이거? 아.
촬영이 있는 날인데 생각지도 못하게 차를 지상에 두어서 아침부터 고생 좀 했네요.
아! 어, 쉣. 아이고, 어떡하냐 이걸?
네, 오늘은 안성 카이로스 카페를 갈 겁니다. 연휴 때 다녀오긴 했는데 그때 좀 콘텐츠 촬영한 게 너무 그 기획적인 게 없었어갖고 편집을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부분이 많더라고요. 그래갖고 오늘 눈도 엄청 많이 와서 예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좀 더 디테일 있게 촬영을 해보려고 해서 지금 가보고 있습니다. 사실 뭐 거리가 조금 있긴 한데 막 차가 많이 막히는 구간은 아니어서 금방 가요. 한 지금 사십 분 나오는 걸 보니까. 다만 이제 돌아올 때 퇴근 시간이나 오늘 눈 온 거 감안해서 좀 안전운전하고 네, 잘 피해서 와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을. 한번 가서 오늘도 촬영 잘 해볼게요. 아, 피곤하다.
얼마 걸렸어?
사십 분? 안성 카이로스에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서동현 사장님입니다.
네.
어, 내가 요즘 카페를 방문한 이유는 자영업자, 많은 자영업자분들이나 어떤 내 지인분들도 있잖아. 도움을 줄 수 있는 분들. 요 콘텐츠를 촬영함으로써 서로서로 좀 화이팅 해보자는 의미로 사진도 한번 찍어주고 그렇게 한번 만들어 보려고 방문을 하게 됐어. 저희 내려와서 로고 한번 보고 배경은 찍어보자.
이 콘텐츠를 현재 몇 번 촬영했는데 아직
망가졌네.
포즈.
만들지는 못했어요. 힘내서 얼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다 좋다.
큰 카페든 작은 카페든 음식점이든 뭐 어떤 자영업을 준비하시는 예비 창업자분들은 좀 더 하나하나 채워내가는 게 조약돌 쌓는 것처럼 최대한 디테일하게 쌓 노력하다 보면 어, 준비하다 보면 성공할 확률이라기보다 실패할 확률을 줄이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막둥이 안녕.
보는 일을 사랑하고 열정을 쏟아붓는 세상 모든 사람들, 진짜 화이팅입니다.
카이로스에서 동현이 형이랑 촬영 마치고 이제 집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내일 촬영이 있어가지고 잔업 좀 계속 하고 운동 갔다가 내일 촬영장 위치가 김포여서 친구네가 잘 것 같아요, 아마도. 네, 어쨌든 오늘 촬영 되게 재밌게 잘 마쳤고 첫 편을 이제 만들어 보는 건데 좀 의미 있는 영상으로 만들어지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편집을 좀 잘 해봐야 될 것 같고, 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준 우리 동현이 형 너무 고맙다는 말 이렇게 전하겠습니다. 복이네 놀러 왔습니다. 여기서 잘라고 왔어요. 용인에서 가려니까 너무 멀어가지고 친구가 회식 중이라고 해서 없어요. 그래서 저 혼자 덩그러니 중복에 절 위해 용돈도 넣었네요.
콜타임이 아침 일찍이라 먼저 나왔습니다.
날씨가 참 좋더라고요. 기분 좋았습니다. 오늘의 촬영지 김포로 왔습니다. 오늘은 일본 아이돌 친구들 촬영을 왔습니다.
뭔데 이거?
브이로그.
아니 새로운
얘 요새 브이로그 찍더라?
네, 영상 한 번씩 나와줘.
훈이오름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훈이오름.
밥을 참 잘 주는 현장이네요. 팬. 촬영 마치고 다 같이 바라시 치는 거 도와드리고 나왔네요.
이게 뭔, 언제 올라오는데?
안녕. <laughs>
유튜버, 유튜버. 유튜버.
조심하십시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주에 봐요.
비켜!
싫어!
집 좀 가자!
싫어!
양아치네. 퇴근 퇴근. 집 가자 집 가자. 언제 가냐 두 시간. 항상 촬영 마치고 집 갈 때마다 졸음이 쏟아지고 제일 힘든 시간이 아닐까 하네요. 집 가는 길에 공차고 싶어서 슬쩍 합류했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축구 끝나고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려고 주차하고 이제 <coughs> 술집으로 가고 있습니다. <coughs> 아 근데 그 축구화가 길이 아직 잘 안 는 것 같아요. 자꾸 할 때마다 자꾸 물집 생기고 까지고 그러네요. 오사카 오사카.
아, 이게 고프로야.
학창시절부터 같이 공 차고 놀고 했던 친구들입니다. 다들 아직 동네에 많이 남아있어서 좋네요. 낮에는 청첩장 모임이 있었고 서울 나온 김에 약속 잡아서 오랜만에 보는 친한 지인들을 만났습니다. 만난 것도 먹고 스티커 사진도 찍고 저는 다음날 촬영이 있어서 일찍 먼저 들어갔네요. 네, 오늘은 강원도 쪽에서 촬영이 있어가지고 아침 지금 일곱 시 좀 넘었는데 이동하고 있습니다. 하남에서 모여서 다 같이 출발하기로 해갖고 여덟 시까지 하남을 가야 해요. 근데 오늘 살짝 늦잠 자서 오 분 정도 지각할 것 같습니다. 아, 알람을 못 들었어요. 지금 이틀 연속 알람을 못 들어갖고 핸드폰에서 안 울리는 건지 모르겠네. 스윗한 혁주와 라울이 챙겨온 건강보조제.
유튜브 존나 열심히 하더라.
가는 길에 휴게소 들려서 간단히 아침을 먹었습니다. 이날도 눈이 많이 내리더군요. 촬영 전 준비 중인 팀원분들.
따라 하면은 이렇게 하는 거라고. 다 타고 이렇게 내려와서 내가 다 씹어 먹었다 하는 그 제스처.
어, 어떤 건데요?
네, 잠시만요. 저희가 액션하면 출발할게요.
일 차적으로 촬영을 마치고 다음 스팟으로 이동을 합니다. 열심히 일하는 저의 모습입니다. 촬영을 하면서 느끼는 건 항상 새로운 환경에서 멋진 경험을 많이 한다는 점인데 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스키장 와서 촬영도 해봤네요. 끝나고 근처에서 밥을 먹고 가기로 했습니다. 나름 무사히 촬영을 마쳐서 기분이 좋네요.
보타니클?
혁주 형이 맛난 소고기를 사줬는데 이 집 정말 괜찮더라고요. 혁주 형 차로 이동해서 혼자 운전하느라 많이 피곤했을 텐데 이번 현장도 감사하게 불러주셔서 정말 큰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혁주라울, I love you. 오늘 레드불 촬영 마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스키 관련된 촬영이었는데 어, 난이도가 좀 있었어요. 생각보다 촬영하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이런 다양한 장르의 촬영을 하면서 항상 제 실력을 다시 한번 체크해볼 수도 있고 뭐 부족함을 되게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도 뭐 완벽하진 못했지만 배운 것도 많고 그만큼 또 아쉬움도 많았던 촬영인 것 같아요. 네, 많이 피곤한데 끝나고 좀 맛있는 것도 먹고 또 형님들이랑 얘기도 나누면서 잘 왔습니다. 하남에서 이제 다시 차에 타서 지금 수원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약속이 원래 있었는데 안 가려다가 오라고 전화가 와가지고 뭐 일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